안녕하세요 여러분, 밖구석TV 화야입니다.
축입니다.
여기가 어디죠?
여기는 월악산 국립공원에 있는 덕주 야영장입니다.
네, 지금 비가 내리고 있어서 후딱 타프부터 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어, 다크도 제대로 안 닦고 어? 어?
어머머머머머머머.
이 자리 어디에요?
에이씨 십팔. <laughs>
A라는 거야, C라는 거야. 일로 가?
씨. 어.
어우, 또 도방으로 저번에도 또 갔는데. 어. 여기야?
어.
어. 헬스장 갈 필요가 없어. 그럼 일단 타프를 대충 쳤는데 너무 어두워서 보여드릴 수는 없고요. 일단 저희는 맥주부터 마시겠습니다.
짠. 아니, 너 거품이 너무 많아. 음. 다 거품이야. 어, 이거 뭐야? 아, 웬일이야. 스프 두 개 들어있는데 <laughs> 하나만 넣었어. 근데 그래도 이거는 후첨 스프야. 어, 막 잘 안 나와. 먹어볼까? 음. 음. 오늘도 한 잔 술이 빠질 수 없죠.
여러분 오늘도 고생하셨어요. 음,
짠. 짠.
저희는 먹고 오늘은 일찍 자도록 하겠습니다. 아, 됐어 이제. 아, 이제 이제 좀 자야겠다.
오늘의 점심은 명월관 갈비탕입니다. 와, 맛있겠다. 자, 갈비탕죽 완성되었습니다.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물이 더 뭐 없는 거 아니야?
괜찮아, 이 정도는.
밥만 밥만 됐다 말아.
아니야, 여기 갈비탕도 여기 다 줬어. 나는 한 덩이고 자기는 지금 여러 덩이 있잖아. <laughs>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김치 없으면 못 먹겠다.
응. 빨리 이거 먹읍시다.
이게 뭐야? 정관장.
이거는 저희 구독자님께서 원기 회복하라고 저희가 보내준.
원기가 남아 넘쳐나.
<laughs> 됐어? 어, 됐네.
응.
자, 하나 더 해와. <laughs> 아이고, 성공. 자, 자, 원기 회복하겠습니다. 음. 자, 기운이 샘솟는 기분, 느낌적인 느낌. 어떤 느낌인가요?
맛있다.
<laughs> 빨리 기운이 샘솟는 거 해줘야지.
<laughs> 감사합니다.
빨리 이거 해줘.
알았어.
이히. 아! <laughs>
<laughs> 부시지 말고. <laughs>
오. 비 오는 날은 역시 김치전이죠.
얇게 해주세요, 얇게.
잔소리 대박.
오늘은 무슨 막걸리인가요?
오늘은 충주 소태 생막걸리입니다. 근데 소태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요.
일단 먹어보죠.
쉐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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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 새끼. 구독, 방금 구독자 한 분이 나가셨습니다. <laughs> 오, 오, 딱 좋아, 딱 좋아.
우와.
우와.
계란 넣어가지고.
어, 딱이다, 딱. 음. 오늘의 막걸리도 맛있네.
음.
불이 좀 센 것 같아.
음.
더 약하게.
음, 됐어.
야, 김치 하나 사가지고 밥 반찬도 먹고 김치전도 해 먹고.
한국 사람 김치 없으면 안 돼.
오, 오, 어, 그거! 우와! 음.
맛있다.
막걸리랑 닮았지?
음. 팥이 들어있어가지고 달짝지근하네.
그러니까.
음.
뭔가 되게 순식간에 다 먹었어, 그지?
아, 얘가 딱 굽는 동안에 딱 한 장 먹고, 딱 굽는 동안에 한 장 먹고, 그게 딱 밸런스가 딱 이렇게 먹고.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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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있다. 소리가 찰지죠, 여러분?
내일 아침에 다시 만나요.
네.
안녕.
네, 오늘은 덕주 야영장 어떻게 생겨있는지 약간 소개해 드리려고 나왔는데요. 어, 이쪽에 보시면 재활용 분리수거장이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화장실이 있고요. 이쪽으로 저랑 같이 올라가 보실까요? 이렇게 언덕을 쭉 올라오면은 양옆으로 사이트가 있는데 여기가 바로 C 사이트입니다. 기억해 주세요. C. 작년에는 저희가 여기 씨 이십삼 자리에서 머물렀었는데요. 그때만 해도 여기가 제일 좋은 자리인 줄 알았어요. 왜냐면 주차장에서 차 주차하고 조금만 올라오면 되거든요. 이번에 잡은 자리 보여드릴게요. 가시죠. 뒤에 보이시는 씨 십팔 자리가 올해 저희가 잡은 자리인데요. 씨 십팔 사이트의 장점은 바로 밑에 개수대가 있다는 거죠. 개수대에서 세수도 하고 설거지도 하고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개수대 앞에 있는 이런 예쁘게 생긴 다리를 건너서 뒤로 가면 이제 B 사이트입니다. 이렇게 오른쪽, 왼쪽, 뒤쪽에 보이시는 사이트 모두 B 사이트입니다. 네, 여기 지금 제가 서 있는 자리는 비 삼십팔 자리인데요. 뒤에 보이시다시피 조그만 계곡이 졸졸졸졸 흐르고 있는 바로 계곡 옆 사이트 되겠습니다. 여기 야영장은 일반 오토 캠핑장처럼 사이트 바로 옆에 차를 댈 수 있는 그런 구조가 아니라 하단 쪽에 차를 대놓고 끌개에다가 짐을 실어서 올라가야 되는 그런 구조예요. 그래서 짐을 너무 많이 가져오시거나 짐이 무거우신 분들은 조금 힘드실 수 있어요. 작년에 왔을 때는 계곡에서 물놀이하고 나왔는데 샤워장이 없어서 좀 불편했어요. 근데 올해 왔더니 샤워장이 새로 생겼다고 해서 너무 기뻤는데요. 여기서 문제가 있습니다. 결제 방법이 카드 결제 아니면 오백 원짜리 동전 두 개인데 카드 결제는 고장이 났고 동전 교환기가 없어요. 보통 태안의 국립공원 야영장 같은 데 가면 항상 교환기가 있거든요. 사무실에 가서 교환을 해달라고 해도 여기선 교환을 해줄 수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가까운 사설 매점에 가셔가지고 물건 사시면서 동전 교환하셔가지고 사용하셔야 됩니다. 작년에만 해도 이 A 사이트에 있는 이곳을 통해서 계곡으로 내려갔었는데 오늘은 와서 보니까 출입 통제돼 있다고 지금 나와 있네요. 길 따라 제일 안쪽까지 걸어오면 이렇게 에이 칠십구 사이트가 나오는데요. 어, 이 자리는 호야씨가 뽑은 A 사이트의 명당입니다. 호야씨가 명당을 뽑은 이유는 단독으로 독채로 되어져 있기 때문인데요. 사실 저로서는 명당이라고 말하기가 좀 어려워요. 왜냐? 보셨다시피 가장 안쪽이기 때문에 화장실, 개수대, 샤워실 모든 시설에서 다 거리가 멉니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엄청 걸어야 된다는 얘기죠. 자, 판단은 여러분이 하시죠. C가 나은지 A가 나은지. 어, 차 어디로 가는 거야? <laughs> 어, 진하다. 짠. 자, 여러분 모닝커피입니다.
아, 맛있어.
이 커피는 어디 커피죠?
업힐, 업힐에서 받아온 커피입니다.
아, 지난번 강릉 커피하고 차원이 다르군요.
이 정도 돼야지 커피가.
이 정도 돼야지 커피지.
아,
아, 업힐 사장님 감사합니다. 커피 잘 마실게요.
음.
아침에 만들기 편하고 캠핑 와서 딱입니다.
내년에 또 사야 되겠다.
그 당연한 거 아니었어?
<laughs> 아, 당연한 거였어?
당연하지. 한번 맛있는 거를 알았으면 죽을 때까지 사 먹어야지.
응. 아, 입이 이제 고급이 돼가지고.
당연하지. 이제 딴 거 못 먹어.
덥지?
의자 접어?
어? 접어야지.
쓸개 반납하고 집에 가겠습니다.